일 번.
X 이거 X.
쌤, 티비 화면도 나오게 해야 돼요.
X X.
검색도 해봐야 되니까. 야, 영상 찍는데 일 번부터 틀려봐.
구한 거지 뭐야.
민준아, 창고 창고에 하나 있어. 창고에 창고에.
와. 근데 저희가 알려줘도 되는 거예요?
일 단계부터요? 하하, 이걸 왜 모르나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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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맞추는데 왜?
현재 일곱 글자.
온실가스
온실가스 온실가스.
너무 쉬운데? 질소 질소 질소.
질소
왜 이렇게 잘해 니네.
사 단계 바로 가야지.
이산화탄소.
일산화탄소 일산화탄소.
이산화탄소.
이산화탄소.
지금 맞춘 거야 틀린 거야?
맞은 거 맞은 거.
안 보여 근데 여기서.
화석연료 화석연료.
뭐야, 완전 아니야? 설리고 해야.
네, 국가 화산활동.
활성활동은 왜 이산화탄소 배출이야?
야, 복추.
야, 사 단계 그냥 사 단계.
나 돈 진짜 추워.
도 도로 차량 오부제.
자율주행.
뭐야?
문제는 뭐야?
탄소 배출권 탄소 배출권.
삼백 번.
탄소 배출권.
뭐야?
이거 근데 통사 시간에 배우지 않냐 이거?
그러니까 전기자동차.
하이브리드 자동차.
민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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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봐.
수소 연료 자동차. 수소 연료
아니야.
이거 하이브리드야.
나이스 인서.
어, 인서.
쌤, 이 정도.
뭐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?
에탄올. 에탄올 에탄올.
아니야 야. 탄화수소야 진짜.
오. 오.
마비.
야, 저 뭐, 저 뒤에 건 뭐야?
오! 이거 내가 대표.
일 분이야 일 분이야.